<coughs> 아우, 제가 오늘 말을 많이 했더니만, 네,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 해소했다? 야, 웃기지 마라. 장난 지금 날아가냐? 지금부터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오늘 뭘 했죠? 요거 오늘 뭘 했냐 하면은 얘네가 네. 요게 지금 선관위에서 투표용지 관리하는 그런 부분을 지금 시연해 주고 있는데요. 요 뒤에 서 있는 낯익은 얼굴 하나 있죠? <laughs> 박지현 변호사님이 또 열심히 또 쫓아가가지고 또 이 부정선거 혹시 있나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데, 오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사전투표용지 발급, 사전투표, 선거일 투표 개표 등 절차 전반에 대해서 공개 시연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중앙선관위 과천에 있는 중앙선관위 사무실에서 취재진과 관련되는 사람을 상대로 해가지고 투개표 과정, 그리고 관리 보안 체계, 사전 투표용지 발급, 투표지 분류기 등등을 공개를 했는데요. 결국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 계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문제 제기했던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가지고 이거를 불식시킨다 라고 하면서 지들이 한번 쇼를 했다고 합니다. 쇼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laughs> 네, 수평선님, 사전투표하지 마. 또 문성님 말씀이 제가 코미디하고 있네. <laughs> 아, 진짜요. 하우스갤러리님, 선관위하고 헌재 두 기관이 대통령보다 높다. 참, 그렇네요. 지들이 뭐라고. 지들이 민주적 정당성이란 개코도 개뿔도 하나도 없는 것들이 말이야. 아, 진짜 빡세네. 자유조아님. 네, 이번 주 토요일 1시 광화문에서 1000만 이상 집결합시다 라는 말씀도 주고 계십니다. 네, 그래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선거무효 소송에서 부정선거 주장했던 우리 후보님들, 아깝게 떨어진 후보님들이 대법원에서 배춧잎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뭐 이런 것들 했지 않습니까? 근데 뭐 배춧잎 투표지에 대해서는 뭐라 뭐 제대로 설명을 못하는 것 같고, 이 일장기 투표지, 한번 일장기 뭡니까? 하얀 종이에 빨갛게 그냥 팍 찍혀도 원래는 사람 인자가 찍게 돼야 하는데 왜 그렇게 됐냐라고 한 의혹에 대해서 선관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게 찍으면 아무것도 없이 그게 만년필처럼 만년인 그냥 찍으면 축축축축 잉크가 나오는데, 지들 말로는 선관위 직원이 그걸 모르고 인주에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렇다라고 했는데, 인주에서 찍으면 그렇게 일장기 투표가 나오나? 그것 좀 제대로 좀 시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coughs> 네. 네, 이순옥님, 이재명, 한동훈 천벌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국민을 바보로 아나? 아유, 우리 코미디언 중에 누구를 바보로 아나? 뭐 이런, 이때는 제가 얼굴을 보여야 되는데, 네. 누구를 바보로 아나? <laughs> 자식들 말이야. 예. 권재국님, 안녕하세요. 오늘 또 지각했습니다. 천천히 어디서 괜찮습니다. 부산에서. 부산의 꽃은 아직까지 활짝 피어 있죠? 네, 김혜숙님, 아무리 그래도 아직은 못 믿는다. 예쁜이님, 우리 똘똘 뭉쳐야 합니다. 꼭 대선에서 필승. 감사합니다. IBV님, 메시지 취소됐습니다. 좋은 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말라. 김성희님, 관타나모 수용소로 장강숙님. 아, 그래요. 아직도 여러분들이 정말 열 많이 받고 있네요. 윤석열 대통령님도 요즘 건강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지 그의 좋아하시는 약주도 요즘 못하신다라는 후문인 것 같습니다. 얼른 건강이 회복되시면 감사하겠고요. 우주하늘님, 토요일 교대역 8번 출구 윤 어겐 집회 있습니다. 오후 2시? <laughs> 제가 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아, 그러면은요, 토요일 오후 2시에 우리 사무실에서 만나요. <laughs> 저희 교대역 8번 출구 바로 나오면 있는 로이어스 타워가 저희 법무법인 CK 제 사무실입니다. 제가 오후 2시에 8번 출구로 가겠습니다. 아, 혹시나 오후 2시에 우주하늘님을 비롯해서 우리 교대역 8번 출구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교대역 8번 출구로 오십시오. 그 앞에 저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으로 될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우리 사무실로 모셔서 따뜻한 차 한 잔 모시고, 제가 오시는 분 제 책도 한 권 드리고, 안에 밖에 있으면은 날도 쌀쌀하고 앉을 수 없는데 저희 사무실 회의실에서 앉아서 간단히 좀 다과도 제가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오, 제가 2시까지는 간다니까요. <laughs> 아, 대구에서 기차표 없어서 못 가고 다음 주부터.
토요일 뭐 오시면은 제가 토요일 오후 2시에 뭐 특집 방송하죠. 뭐 현장 방송하죠. 괜찮죠? 내일, 토요일 오후 2시. 예. 콜. 예. 제가 이번 주 토요일은 아무것도 안 잡았습니다. 하나도 안 잡았습니다. 오, 토끼발님, 우와, 부럽습니다. 4월 말에 귀국합니다. 집회에 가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언제 하루 휴무하나요? 제가 매주 토요일 날 8시 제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아, 이 사진 보고 울었어요. 아까 요 사진이죠? 많이 울었다고 하는데 <laughs> 우리 선수님 멋져요. 네, 망부성님 토요일 오후 2시 교대역 8번 출구, 8번 출구 앞에 로이어스 타워가 있고 거기 저희 5층에 법무법인 CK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 오는 분들한테 다른 분들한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띵동님들만 따로 제가 저희 사무실로 반드시 모셔서 1층에 저희 그 김밥집도 있고 지하에 가면은 푸드코트도 있습니다. 혹시 조금 일찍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그거 못하겠습니까? 이렇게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데 제가 따뜻한 식사라도 한번 모시겠습니다. 혹시 그 오실 수 있는 분은 제가 그러시면은 지금 요거 이게 아마 저게 가능할 텐데 잠깐만요. 오케이. 며칠이죠? 4월 12일, 4월 12일 토요일 오후 2시 교대역 8번 출구 집회에 오실 수 있는 분 댓글로 달아주세요. Q&A 시작. 네. 지금 제가 이제 보입니까? 아, 네. 네. 이게 질문? 아, 질문, 이게 질문하면 안 되지. 이게 제가 잘못했구나. 질문할 게 아니네. 잠시만요. 질문 종료. <laughs> 네, 네. 네, 질문 종료. 네. 질문이 아닌데? 아이, 참, 이거. 주요 채팅으로 가야 되는데. 네. <laughs> 토요일 오후 2시, 교대역 8번 출구 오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점심 모시겠습니다.
아, 네네. 아, 1시까지 오시면 미리 점심 모실게요. <laughs> 아, 지금, 아, 교회 교사회. <laughs> 아, 참 대단하십니다. 가고 싶은데 일이 있어서 못 가요. 구미인데 가고 싶어요. 이말생님, 감사합니다. 아, 무조건 광화문이에요. 선안수님. <laughs> 아유, 저기 있죠? 잠깐만요. 오늘 그러고 보니까 우리 로고 화면, 잠깐만요. 로고 화면이, 아, 저희 로고 화면이 오늘 빠졌네요. 제가 이게 아직까지 익숙치 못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맞다. 네. 아, 네. 아, 이렇게. 로고 화면, 네. 제 전화번호 아시죠? 전화번호, 아, <laughs> 제가 제 second phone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 폰으로 전화 문자 남겨주세요. 오실 분들은요. <laughs> 네, 아, 네네. 아, 네. 1시까지 업젝트님, 아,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구미는 따로? <laughs> 재밌네요. 네네. 감사합니다. 미리 오시면은, 아, 최 변호사님 두 얼굴을 가지셨나봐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 제 전화번호를, 잠깐만요. 여기 써놓을게요. 아, 이거 참 집중해야 되는데 방송에 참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최진영 전화번호가 어디 갔지? 아, 참. 아, 최진영. 어이, 이런. 아무튼 제가 남겨놓겠습니다. 그럴 테니까요. 그걸로 해가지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이렇게 있나? 아, 제가 폰이 있네. <laughs> 제가 이 폰을 있는데 제가 잘 안 가지고 다녀가지고 나중에 이제 밤에 확인하고 하거든요. 어쨌든 토요일 제가 1시에 저희 사무실에 있을 테니까요. 미리 오실 분은 저한테, 예, 찾아오시면은, 아, 여기 있다. 제가 전화번호 써드릴게요. 010, 네, 7326 675 6755.
네, 아, 여기로, 네, 여기 지금 제가 위에다가 딱 띄워 놓겠습니다. 위에 고정. <laughs> 요건 제가 알죠. 딱 위에 있죠? 이리로 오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그러시면은 미리미리 그 자리도 예약해 놓고 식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명까지 받겠습니다. <laughs> 우리 띵동님, 님들 모십니다. 아, 네. <laughs> 선수님, 네, 제가 미리, 네, 1시부터 와서 기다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기차표 구했습니다. 아, <laughs> 오늘 TV조선, 너, <laughs> 마이크에, <laughs> 제가 웃으시는 거, 아, 그게 뭐냐 하면은요, 이재명이, 아, 여기 있는데? 아, 이재명이가 오늘 그 10분 동안 TV로 해가지고 방송했잖아요. 그런데 얘네가 이렇게 우리 재명이 TV 이렇게 우러러 봤잖아요. 우러러 받는 거. 그걸 우리 김영주 전 의원님이 이게 남북의 창 같다고 하는 거예요. 남북의 창. 딱 그렇잖아요. 북한 애들이 우리 뚱땡이, 똥돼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축축축축축 하고 딱 이렇게 도열해가지고 딱 그거 하는 것 같잖아요. 진짜. 네, 우리 구독료 계좌번호가 제 전화번호입니다. 전화번호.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런 자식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오늘의 찢! 찢어버려야죠. 니들은 북한이 나가라. 아이, 진짜. 아우, 정말. 수령님 이재명, 남북의 창이라고. 야, 하도 옆에서 있다가, 바로 옆에 있다가 제가 하도 웃겨가지고, 풋 웃었는데 그게 아마 <laughs> 마이크에서 소리가 나갔나 봐요. 아, 네, 진짜 웃겨가지고. 우리 김영주 의원님은 민주당 출신이지만, 부산 출신으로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존경하는 형님이십니다. 아, 참. 어이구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그동안 못했는데 또 이렇게 후원금 하신다라고 하셔가지고 참석 못하는 대신 김밥값, 아니, 제가 김밥을 모신다니까요. 아, 진짜. 제가 김밥, 우리 회사 지하에 푸드코트가 끝내줍니다. 9,000원이면은 다른데 한 15,000원 정도 되는 퀄리티가 나옵니다. 제가 1시까지 오시라는 이유가 1시까지, 2시에도 충분한데 1시에 제가 하면은 미리 제가 자리를 쫙 마련해 둘까 하니까요. <laughs> 남북의 창. 네, 딱딱 해가지고 주시면은 제가 지금 벌써 전화 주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laughs> 예. 지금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있는데 전화 주시지 마시고, 예. <laughs> 아, 예. 문자 주십시오. 문자 왔습니다. 아, 문자, 아, 좋습니다. 네. 문자 주시면은, 네, 우리 토요일 또 푸드코트 아마 할 겁니다. 아예 아니면 뭐 옆에 가가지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죠. 걱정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제가 어제 그 고향에 가서 사건 수임 하나 하고 왔으니까요. 그걸로 제가 오시는 분들 뭐 100명 오셔도 좋습니다. 제가 내일은 기분입니다. 제가 쏘겠습니다. 문자 꼭 주십시오. <laughs> 아닙니다. 제가 10명이 어딥니까? 저희 6만 명인데 뭐 그중에 100명 오시면 100명은 너무 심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속이 후련하게 우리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의 시그니처 아닙니까? 우리 이 인간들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 속 시원하다가도 좀 이 인간 보면은 열받죠? 아유, 그냥 열받을 땐 우리가 계속 세로로 찢었는데 우리 가로로 한번 찢어줍시다. <laughs> 가로도 좀 찢읍시다. 아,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 아이, 진짜. <laughs> 네. 아유, 뭐, 너무 심하게 찢다 보니까 오늘 마지막 코너를 깜빡했네.